민준 씨는 뇌졸중으로 쓰러진 후 오른쪽 반신마비와 함께 발음 장애라는 힘든 후유증을 겪었습니다. 뇌 손상으로 혀, 입술, 턱 근육 조절이 어려워져 발음이 어눌해지고 소통이 힘들어졌습니다. 제 의사 표현이 안 될 때 저는 세상과 단절된 것 같았습니다. 다시 또렷하게 말하고 싶습니다. 언어재활 치료사는 민준 씨의 말 근육 기능 회복에 집중하여 마비된 입술과 혀 근육을 강화하고 호흡 조절 훈련을 했습니다. 핵심 훈련은 파타카 연습이었습니다. 파, 타, 카는 발음기관의 여러 핵심 부위를 사용하므로 이 발음들을 빠르고 정확하게 반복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민준 씨는 매일 거울 앞에서 혀를 움직이고 입술을 오므리는 연습과 함께 타이머를 켜놓고 1분 동안 파타카를 반복했습니다. 처음에는 발음이 뭉개지고 혀가 경직되어 어려움을 겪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꾸준한 훈련 결과 혀의 움직임에 힘이 생기고 입술 근육이 강화되면서 발음이 점차 명료해졌습니다. 호흡 조절이 안정되자 목소리에도 안정감이 생겼습니다. 재활 1년 후 민준 씨는 언어재활 치료사 앞에서 긴 문장을 읽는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치료사는 감격하며 민준 씨의 발음이 또렷해졌다고 칭찬했습니다. 민준 씨는 거울을 보며 또렷해진 목소리로 고맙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그가 되찾은 언어의 자유, 소통의 자유를 의미했습니다. 이제 그는 자신감을 갖고 사회 복귀를 희망하게 되었습니다. 구음장애는 뇌졸중, 외상성 뇌손상, 파킨슨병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으며 느린 말투, 불분명한 발음, 작은 목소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언어 치료는 말하는 속도 조절, 말 근육 강화, 호흡 조절 훈련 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심각한 경우 보조의사 소통 방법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파타카 훈련은 발음 명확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10초 또는 15초 동안 파타카를 최대한 많이 반복하는 연습을 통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파타카는 단순한 발음 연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과 다시 연결되고 잃어버렸던 저의 목소리를 되찾는 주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